네, 문법화 연구 이 주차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문법화 연구라는 우리 교과목에 쓰인 이 문법화가 도대체 무엇인지 문법화의 개념을 어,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문법화의 개념과 문법화의 특징을 어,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문법화의 사례를 통해서 어, 문법화가 과연 무엇이고 문법화가 일어나면 어떤 현상들이 수반이 되는지 오늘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문법화가 무엇인지 문법화의 개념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문법화라는 것은 언어가 변화하는 과정에서 그 언어가 어떻게 변했는지 살펴보는 이론입니다. 우리 언어는 어, 늘 변화하고 살아서 움직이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언어 변화 과정에서 다양한 현상들이 일어나는데요. 문법화라는 것은 언어 변화 과정에서 어휘적 항목, lexical item이라고 영어로는 하는데, 어휘적 항목이 점차 문법적인 항목으로 변하거나 또는 기존의 문법적인 항목, 문법적인 요소가 조금 더 문법적인 항목으로 변화하는 현상을 우리가 문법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문법화 과정에서는 형태가 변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원래 구체적인 의미가 약화되거나 또는 사라지는 그런 의미 탈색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런 현상을 영어로는 semantic bleaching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문법화란 무엇인가? 문법화라는 개념과 또 어휘적인 항목, 문법적인 항목이 무엇인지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그럼 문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문법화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A. 문법 요소가 의미를 획득해 어휘로 변하는 과정, B. 어휘적 항목이 문법적 기능을 가진 요소로 변화하는 과정, C. 발음 변화로 형태가 달라지는 과정, D. 두 단어가 합쳐져 새로운 어휘가 만들어지는 과정. 자, 몇 번이 답일까요?
네, 어휘적 항목이 문법적인 항목으로 변화하는 그 과정을 문법화라고 합니다. 그러면 문법 요소가 의미를 획득해서 어휘로 변하는 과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보시면 반대되는 과정입니다. 문법 요소가 어휘적인 항목이 문법적인 항목으로 변하는 것이 아니라 문법적인 항목이 어휘적인 항목으로 바뀌는 것을 우리가 탈문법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어에서는 degrammaticalization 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C, 발음 변화로 형태가 달라지는 과정은 우리가 reduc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음운 축약, 음운 변화 이런 현상이 해당이 되겠지요. 네, 음운 변화, 음운 축약과 같은 현상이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두 단어가 합쳐져 새로운 어휘가 만들어지는 과정은 어, 합성어가 생성되는 과정입니다. Compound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문법화에 대한 가장 적절한 설명은 어휘적 항목이 문법적 기능을 가진 항목으로 변화하는 과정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